받아. 열어봐.
씨발 가벼운데?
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김진우입니다. 오늘 제가 영상을 킨 이유가 뭐냐면은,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같이 온 친구인데 저희랑 같이 삼총사했던 이제 민우라고 진짜 존나 친한 친구가 이제 서울에 올라왔어요. 근데 또 오늘 생일인 거예요. 생일 이제 기념 몰래 카메라를 한번 딱 해보려고 합니다. 갱갱. 카메라를 여기다가 그 아까 기울여야 돼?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가려주고. 아, 존나 완벽하다. 와, 전혀 안 보여. 자, 2번 카메라. 오, 씨발 뭐해? 꽉 꼈어? 어. 오, 딱 좋아, 딱 좋아, 딱 좋아. 이거 근데 민우 키가 작아가지고 절대 안 보여, 절대 안 보여.
이 정도 되니까. 그리고 어차피 문을 열면은 옷을 보느라 이러고 있어.
저거 볼 수가 없어. 자, 들어가세요.
베개도 넣어놓으면 되겠다.
여기다가 내가 이불이랑 넣어줄게. 2번 카메라 성공. 어우, 떨려.
여기다 적어볼까?
어, 뭘?
몰카. 몰카.
<laughs> 미친놈.
자, 카메라 설치 잘해주세요.
오케이. 됐어. 이거부터 넣는다. 조금 대박. 씨발, 근데 이불이 평상시 여기 안 있긴 한데 의심 안 하겠지 뭐. 내가 정리 다 모르겠다. 민우는 멍청하기 때문에
어때, 안 보여?
저도 안 보여 진짜. 시뮬레이션 해볼게요. 옷장 갔다가 옷 골라야지. 시뮬레이션 해볼게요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진짜 놀랐어.
2021년 4월 7일 수요일이었다. 그는 오늘을 위해서
뭐라 씨부리냐?
실제로 보여요?
민우 왔어? 응. 나 지금 요리 브이로그 찍고 있어. 응, 요리 브이로그 찍어. 근데 나 이거 세팅하느라 민우 돌았으니까 일단 손부터 씻어라. 민우도 갔어.
뭐 광주? 오 씨발!
왜?
아 씨발.
아, 이거 나왔어?
아, 왜 고정돼 있냐?
오, 잠깐, 나.
뒤질래? 아 씨발야!
개새끼야!
생일 축하한다, 민우야.
아, 씨발.
오늘
야, 너 이거 일부러 이랬지?
아니, 생일인데 뭐. 그리고 생일선물 있거든?
어?
내가 너 생일선물 준비해놨거든?
생일선물?
어.
뭐 이거야? 방금 이거?
예, 선물 내가 준비해놨거든?
아, 양말 다 젖었어, 지금. 양말 다 젖었잖아, 지금.
야, 그래도 막 <laughs> 일단은 선물 준비했으니까 그냥 가봐.
어?
옷장 열면은 저기 가운데에다가 내가 딱 그 후드티 걸어놨거든? 가운데에다가 내가 딱 그 후드티 걸어놨거든? 존나 비싼 거야. 봐봐.
몰카
성공!
너 왜 이렇게 젖었냐?
민우야, 몰카 당한 소감이 어때?
아, 진짜 족같다, 진짜. 아니, 진짜 유튜브 보면서 아, 이런 거 왜 걸리지? 내가 보면서 딱 봐도 피할 것 같은데.
대표적으로 게이.
어, 오케이.
그런 거 왜 걸리지 했는데 아, 이게 그렇게 되네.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네.
잘 지킨다 봐볼까?
<laughs> 만능 유튜버.
우리 심지어 발까지 줄여놓고
<laughs>
나 아무 생각 없이 손 씻으라 해가지고 원래 니 들어오면 발 씻으라 하잖아.
아, 맞아.
아, 후드티 뭐 걸어놨다길래 여기만 봤어.
이거 막고 있어, 그냥 막고 있어. 비와, 비와, 비와.
아니 누르려고 끌려고 했는데 안 눌러지는 거야 이거. 그래서 도착할 때
너 원래 올 때 전화 안 하고 오잖아. 도착하기 전에.
그냥 문 열고 오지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선물을 사실 진짜, 진짜 준비했어.
야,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?
받아. 나랑 민수랑 돈 모아가지고 진짜 그거 너 이거 어떻게 여기로 이렇게 여기 몰카.